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단 피부에 홍조기가 있는 분들은 얼굴이 열이 많은 분들이에요.
네.
근데 이런 분들은 피부층도 굉장히 얇으시고 또 열이 많으시기 때문에 늘 붉어 있어요.
음.
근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홍조 피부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건성 피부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제품 선택을 하실 때에도 건성에 굉장히 좋은 제품을 선택을 하시는 것이 좋고요.
음.
최대한 피부 표현을 하실 때 자극 없이 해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너무 피부에 자극을 많이 주고 센 힘으로 막 두들기신다든지 하면은 피부가 더 붉어지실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가볍게 살짝 손으로 터칭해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톡톡톡톡.
쌤, 그럼 지금 바르고 있는 제품은 어떤 제품인가요?
네. 이건 피부에 진정 효과도 있고요.
네.
그리고 홍조 피부는 건성 피부들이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건성 드라이 피부에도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laughs> 대신 가볍게 톡톡톡톡 두들기면서 흡수를 하시는 것이 무엇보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이제 기초 화장은 끝났습니다.
기초가 벌써 끝났어요?
네.
다른 선생님들은 막 그 크림이랑 이런 거 좋은 거 많이 발라주시던데.
네. 나중에 보습 크림이나 이런 파운데이션의 색상을 같이 섞어서 표현을 해드릴 거거든요.
아, 그럼 선생님 크림을 이따가 파운데이션에 이제 섞어서 바르시려고 이 단계에서 생략하시는 거구나.
네.
조금 이것도 색다르네요.
다르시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선크림을 바를 거예요. 근데 이 홍조 피부는 아무래도 피부가 민감한 피부이기 때문에요. 이 자외선 차단 지수가 너무 높거나 요즘에 막 40, 50 이렇게 센 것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네. 네.
그런 높은 지수의 선크림보다는 한 15에서 25 사이 정도가 피부에 좋아요.
음.
민감하지 않고 트러블이 날 확률이 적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 지수가 최대한 낮은 것으로 사용을 하시는 것이 좋아요.
음.
파운데이션 전용 브러쉬로 표현을 하시는 게 굉장히 잘 먹어요.
오.
왜냐하면 일반 이런 스폰지로 두들겨서 피부 표현을 하게 되면 안 그래도 피부가 붉어서 열이 올라 있는데 <laughs> 두들기면 더 그 부분이 붉어질 수 있거든요.
음. 네. 오.
그래서 파운데이션 전용 브러쉬로 가볍게 살살살살, 피부 결이 안에서 바깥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네.
이렇게 안에서 바깥쪽으로 펴서 고루고루 발라줍니다. 선크림을 발랐고요. 그 다음엔 피부가 이 붉은 홍조 피부는 메이크업 베이스의 색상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핑크색, 흰색, 노란색, 그린색, 바이올렛 컬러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홍조 피부는 그와 반대되는 색상을 쓰시면 되세요.
그린색. 음. 네.
우리 셋이 같은 경우에 지금 피부가 무지 홍조빛을 띠셨잖아요. 그래서 피부 결대로 또 안에서 바깥쪽으로
홍조 붉은기를 잡아주는 그린색 베이스를 써라.
네.
그리고 안에서 바깥쪽으로 피부 결 방향대로 펴서 바르는 거기 때문에 가볍게 이렇게 터칭을 해도 굉장히 흡수가 잘 되고요. 네, 뜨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음.
스펀지로 팡팡팡 두들기기보다는 파운데이션 전용 브러쉬를 사용해서 안에서, 그렇죠.
음. 부드럽게 펴발라라.
피부 결이 안에서 바깥쪽으로 되어져 있으니까 안에서 바깥쪽으로 가볍게 살살살살 펴바른다.
어, 터치가 진짜 섬세하시다. <laughs>
<laughs>